오, 2년 만에 지프캠프. 이제 오프로드를 하러 갔는데요.
네. 네.
<laughs> 이게 원래 지프캠프의 목적이 뭐냐면 지프를 샀지만 사실 오프로드를 갈 일이 뭐 얼마나 되겠습니까?
별로 없죠.
네, 근데 그런 소비자분들을 위해서 이를 인공적으로 이제 오프로드 코스를 조성을 해놓고 이 코스를 달리면서 아, 너네가 타고 있는 이 지프가 얼마나 오프로드를 잘 달리는지 내가 한번 보여주겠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지프캠프를 하는 거죠. 근데 어떤 사람들은 이제 지프캠프가 워낙 이런 행사들을 잘하다 보니까 이 행사 참가하려고 지프를 사시는 분들도 계신다고 하더라고요.
무료인가요?
어느 일정 부분에 이제 비용을 내야 되긴 하는데 그게 막 엄청나게 비싼 금액은 아니라고 알고 있어요.
아, 비싼 느낌.
지프 차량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저희가 타고 있는 차량은 글래디에이터인데, 글래디에이터는 기본적으로 국내 판매하는 차량은 루비콘 trim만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보다 오프로드를 잘 다닐 수 있도록 front axle과 rear axle 잠글 수 있는 버튼, 그리고 말뚝 기어, 뭐 스웨이 바 분리, 오프로드 플러스 버튼, 뭐 이런 오프로드를 더 잘 달릴 수 있도록 한 모델이 루비콘 모델이고, 이제 저희는 본격적으로 오프로드를 달리기 전에 대기하고 있습니다. 어떤가요? 떨려요?
아니, 뭐 그런 건 없습니다.
그런 거 없어요?
네.
역시 대범하구만. 저 일단 기본적으로 저는 지금 2륜 하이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쌍용이랑 똑같은 파트타임 사륜이 적용이 되네요.
네, 파트 타륜 사륜. 네, 파트 타륜 사륜이고, 말뚝 기어로 한번 당기면 4륜 오토, 그리고 한번 밀면 파트타임 4륜 H, 그 다음에 한 번 더 밀면 여기 NS 넣어야 되죠. 이렇게 당기면은 4L이 들어가죠. 다시 밀고 이렇게 하면 EH, 다시 D. 네, 출발합니다. 저희가 지금 4L을 넣고 스웨이 바 분리를 했고, 그 다음에 오토 스탑 기능 끄라 그래서 껐고, 파킹 센서도 끄라고 해서 껐습니다. 그 외에는 이제 엑셀 잠금을 하지 않았고요. 뭐 이거는 이제 차가 빠졌으면 그때 가서 이제 엑셀을 잠그겠죠. 이제 경사면 코스 최대한 높이 올라가서, 최대한 높이 <laughs> 최대한 높이 올라가서 재밌나요?
아, 예.
<laughs> 모든 악셀 조작은 부드럽게 부드럽게 올라가고, 올라가서 자, 여기서 위에 있는 버튼을 누르고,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는 제가 브레이크 조작을 하지 않아도 최저 속도로 차량이 진행을 하게 되고, 경사로가 심한 오프로드에서 굉장히 활용하기 좋은 옵션 구성이죠. 오프로드를 타는 차량들에는 이 기능이 있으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제가 가속 페달을 밟지 않아도 차량이 최저 속도로 진행을 해주기 때문에 안전하게 이렇게 오프로드를 주파를 할 수가 있는 기능 중에 하나죠. 높이 올라가.
잠시만 멈춰주시겠어요? 이거 한번 문 한번 열어주시겠어요?
문이요?
네. 이게 frame body여서 이게 소리가 없이 이렇게 문이 잘 열리거든요.
네. 아, 뒤틀림이 없다.
<laughs> 네네, 뒤틀림이 없습니다.
<laughs> 개구리 주차라고 하는데 그 보도블럭에다가 한 바퀴 올려놓고 반대편 바퀴가 도로에 내려와 있는 상태에서는 트렁크를 열었다 닫으면 트렁크가 안 닫히는 경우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 차량은 frame body고 body 자체가 튼튼하기 때문에 이 뒤틀림이 없어서 문을 잘 이렇게 열고 닫을 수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하는 것 같네요.
네. 사야겠네요.
<laughs>
원래 여기 운전하실 때는 여기 왼쪽에 손 이렇게 올리시고요.
네, 이렇게요?
올리시고 이제 이렇게 머리를 내미셔서 저 바퀴가 저 바위에 닿는지까지 확인을 하시면서 주행을 하시면은 좀 재밌는 주행을 할 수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요? <laughs> 네. 아, 알겠습니다.
좀 더 간지나는 주행을.
아, 간지나게 이렇게? <laughs> 이렇게 괜히 폼으로 내미는 게 아니군요.
인상 좀 찌푸려 주세요.
아, 오케이. <laughs> 네, 감사합니다.
이동하시겠습니다.
제가 라인 가이드 해드리겠습니다.
네. 왼쪽으로 가나요?
네, 왼쪽 라인 타십시오. 왼쪽 라인. 핸들 푸시고요. 네. 자, 이제 가시다 보면 오른쪽 구간 들어가면 왼쪽 앞바퀴 뒤쪽이 이제 바퀴가 양쪽이 뜨게 되는데 지금 sway bar 기능이 꺼져 있어서 어느 정도 그립이 나오세요. 이제 sway bar가 꺼진 오버랜드 같은 경우는 두 바퀴가 뜬 상태에서 두 바퀴 그립으로 구간을 사용하는 코스입니다.
네. 저희는 sway bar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바퀴가 최대한 밑으로 내려오면서 이제 travel을 확보할 수 있게끔 그런 기능이 장착이 되어져 있는데,
그리고 오프로드 타실 때 좀 팁을 드리자면 앞셀링은 가속 페달 같은 경우는 웅웅웅이 아니라 좀 지그시 idling 유지하면서 주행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요.
팔을 네, 자연스럽게. 그 다음에 바퀴 앞쪽을 보시면 통나무 가운데 보이시죠?
<laughs> 네.
그대로 타고 가시는데 안 보이시면 과감하게 접으셔도 돼요.
아, 네네.
사이드 미러를 예, 앞으로 보시고요.
알겠습니다.
살짝 왼쪽으로요. 예, 좋습니다.
지금까지 사실 어려운 게 하나도 없네요.
네, 지금까지
차가 버겁다라는 느낌이 하나도 안 드네요. 이거 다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laughs> 지프라서 되는 건가?
그 렉스턴 스포츠 가져와서 해보고 싶네요.
오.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계단. 옛날에 이거 알죠? 그 옛날에 레인지로버 스포츠가 그 장가계 계단 올라가는 거.
네. 중국에서.
네.
아, 이거 엄청 높던데.
그러니까요.
아,
악셀을 유지하는 게 중요하다고 하네요. 중간에 떼지 말고.
근데 이거 어떻게 유지하죠? 차가 이렇게 흔들리는데 <laughs> 내 발도 흔들리는데.
실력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이렇게 내리막길도 아까처럼 뭐 엑셀 브레이크를 밟지 않아도 알아서 제동을 해주는.
네. 네, 알아서 요거 버튼을 누르면. 네. 아, 이거는 거의 물웅덩이네요. 물웅덩이. <laughs> 네, 물이 보닛 위까지는 올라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렇죠.
<laughs> 와, 이거 이제 모래사장인데 그냥 거침없이 그냥 아무데나 가라네요.
아,
자신감이죠. 앞에 페달 조작만 부드럽게 해주면 아주 가뿐하게 빠져나가죠. 여기 되게 깊은데 이런 식으로 아무렇지도 않게 이렇게 빠져나가는 거 보면은 역시 지프는 지프다.
오, 일부러 그러시네.
<laughs> 네, 지금 저희가 해변에 와서 해변가를 주행을 하고 그 다음에 또 on-road 시승까지 이어지는 것 같은데 지금 일단 해변에 들어와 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일반 자동차들은 이런 모래사장 오면은 큰일 납니다.
네, 그냥 빠지죠. 랭글러는 아무래도 오프로드에 특화된 차량이다 보니까 보시면은 앞에 차 밑에 뒤에 보시면은 저 빨간 색깔 견인고리가 그냥 밖에 툭 튀어나와 있어요.
네.
언제 어디서든 견인을 할 준비가 되어져 있다. 저렇게 앞에도 저렇게 나와져 있거든요. 저게 프레임하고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단단하게 견인을 할 수 있는 저런 끈이 마련이 되어져 있죠. 그랜드 체로키도 잘 가네요. 기본적으로 오프로드를 다 잘 달리죠.
그쵸.
네.
이게 지프에서 체로키 만들 때 체로키 만드는 거 진짜 싫어했다면서요. 예, 그냥 돈이 없어서 돈 벌려고 약간 포르쉐가 카이엔 만드는 것처럼 지프도 그런 느낌으로 이제 만든 거기 때문에 기본적인 오프로드 성향 자체가 좀 좋은데 이제 이거에 비해서는 안 되죠.
그쵸. <laughs> 그쵸. 그치. 그런 느낌. 그쵸. 지금 저희가 타고 있는 모델에 비해서는 좀 아쉬운 부분이 많죠. 저희는 사실 여기 아무렇지도 않아요. 여기 뭐 갯벌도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laughs>
그래서 보통 진짜 일반 자동차들은 이런 해수욕장, 모래사장 들어올 수 있는 데도 있긴 하거든요.
그렇죠.
그런 데는 진짜 딱딱한데.
그렇죠. 그렇죠. 딱딱한데.
네, 모래사장 자체가 푹푹 들어가지가 않고 딱딱한 데만 들어갈 수 있고, 실제로 입구에 푯말이 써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자동차 진입 가능 뭐 이렇게 써 있는데,
맞아. 뭐 비행기 활주로로 쓰이는 해수욕장이라던가 이런 데들 있죠.
예, 지프는 그래도 어디든 갈 수 있다.
네.
뭐 그렇다고 해서 진짜 어디든 가면은 뭐 안 되겠죠? 근데 전 개인적으로 지프가 왜 자꾸 마케팅을 이렇게 오프로드 쪽으로 할까?
네. 네. 네.
아니, 우리나라에서 지프 타는 사람 중에 오프로드 타는 사람이 얼마나 된다고.
그렇죠. 오프로드 타는 사람이 많지는 않죠.
그쵸. 근데 대부분 감성 때문에 타는 건데, 제가 여기 와서 아, 이렇게 마케팅을 하는 이유가 있구나 라고 느낀 게, 이렇게 오프로드에 대한 마케팅을 계속 하면은 사람들이 보면서 야, 나도 저거 한번 해보고 싶다 이러면서 사고 싶어질 것 같아요.
그렇죠. 이거 멋있으니까. 패션카의 개념으로. 네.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지금 제가 그렇습니다.
<laughs> 뽕 왔어요?
그래서 저 지금 아까 물어봤잖아요. 아, 지금 시작합니다. 와, 오오오오오오 예. 일부러 그러는 거죠?
야! 핸들을 흔들어야지 안 빠져요.
아, 그래요?
아, 진짜로.
아,
네, 해수욕장을 지나서 공도 주행을 조금 해보고, 그 다음에 임도 산길을 오르고 있습니다. 이제 사실 이 랭글러를 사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접하는 길이 이런 임도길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쵸.
사실 우리나라 사람들 아직 성묘 문화가 남아있잖아요.
벌초하시러 가시고
네, 맞아요. 그럴 때 이 오프로드를 가장 많이 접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저희가 먼저 간접 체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괜히 뚜껑을 열어가지고, 네, 먼지를 한가득 마시고, 황사가 다 지나갔는데 우리만 황사를.
먼지가.
<laughs>
그쵸. 아, 진짜 확실히 산악지대 근처를 많이 가시는 분들은 이런 차량을 필요하시겠네요.
네. 네, 이거 차 타면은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올 것 같고, 아까 저희가 카메라를 끈 상태에서 되게 많은 얘기를 나눴는데 이거 되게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한다고 했잖아요.
진짜요. 전 솔직히 이해 안 됐어요.
저는 지프 왜 사는지?
타기 전에. 네, 왜 사는지. 근데 왜 사는지 알겠다. 그래서 아까 봤잖아요. 제가 그 선배님한테 이거 얼마냐 했더니 7천만 원이라고 해서, 아, <laughs> 바로 SK엔카.
네.
네.
<laughs>
<laughs> 아, 새 차는, 아, 근데 또 알아두셔야 될 게 지프가 진짜 감가가 우주방어입니다.
맞아요. 감가가 잘 안 되기로 유명한 브랜드죠.
거의 포르쉐급이에요.
맞아요.
감가 왜 이렇게 안 되는지 모르겠어. 나 같은 사람 어떻게 사라고.
<laughs> 이게 지금 재작년에 2018년도에 이제 JK에서 JL로 10년 만에 완전 변경이 이루어졌단 말이에요.
네.
그때 이제 powertrain도 2.0L 가솔린 터보 엔진으로만 장착이 되고 8단 자동 변속기가 장착이 되는데, 그 전에 판매를 했던 JK 모델도 여전히 3천만 원이 넘어요.
아, 진짜 그 사골 엔진이
네, 펜타스타 엔진.
그것도 3천만 원도 막 키로수가 막 6만 넘고 6년 지난 거 이런 게 3천만 원이 넘어서 감가는 진짜 장난 아니다.
맞아. 맞아. 뭐 사도 나중에 팔 때 뭐 그다지 막 손해보면서 팔 것 같지는 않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맞아요. 이렇게 감가가 적은 거는 사실상 새 차 사는 게 더 좋긴 한데 저 같은 사람은 못 사죠.
<laughs> 저도.
저는 항상 자동차는 이제 <laughs> SK엔카.
<laughs> 지프 모델들을 탈 때마다 항상 언급했던 건데 저 SUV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네.
근데 이 지프는 한번 타본 이후로 아, 이거 탈 때마다 사고 싶다.
그니까.
너무 매력적이다. 이게 불편해요. 고속주행도 사실 안 되고 120km만 넘어가면은 옆 사람하고 대화가 안 될 정도로 되게 시끄럽고, 막 타이어도 오프로드 MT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다 보니까 막 핸들도 막 이렇게 막 떨리고.
그쵸. On-road에는 좀 맞지 않는 주행 성능이죠.
예, 근데 오히려 이런 오프로드를 주행하거나 아니면, 예, 이렇게 뚜껑을 열고 한 50km 정도의 속도로 주행을 했을 때 굉장히 진짜 자연과 맞닿아 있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훨씬 괜찮아. 그쵸. 심지어 여기가 지금 속초잖아요. 동해안 도로를 달리면서 뚜껑 열고 달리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아, 그러니까요.
그건 진짜 좋은데,
근데
이거를 내가, 그러니까 속초에선 좋은데 <laughs> 속초에서 이제 서울 갈 때 <laughs> 고속도로가 힘들어.
그쵸. 고속도로에서는 항상 2차로로 100km로만 딱 정속.
네.
그래도 이 차량이 오프로드 모델답지 않게 adaptive cruise control은 장착이 되어져 있어요.
네.
그래서 adaptive cruise control을 이용한다면 어느 정도 운전의 피로도는 좀 줄겠지만 아무래도 이게 스티어링 휠이 유압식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고속으로 달릴 때 계속 보타를 하면서 달려야 되는.
굳이 이 차에 대해서 막 뭐 코너링이 안 좋네, 승차감이 안 좋네 라는 말은 사실상 맞진 않는 것 같아요. 이 차를 사는 사람들이 그런 거 보고 사진 않아요.
그쵸.
네.
그래서 6,990만 원이라서 이게 사실 글래디에이터가 경쟁 모델이라고 할 건 사실 없는데 어쨌든 가격대가 높아서. 근데 이게 중형 픽업 트럭에 속하잖아요.
네.
그래서 뭐 따지자면 렉스턴 스포츠 칸, 뭐 최근에 출시한 포드 레인저 랩터, 그리고 글래디에이터, 그리고 쉐보레 콜로라도 Z71, 뭐 그 정도랑 비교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중에서도 이 모델이 가장 가격이 비쌉니다. 6,990만 원에 가격표를 붙이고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차량이 지금 다 완판돼서 구할래야 구할 수가 없는 상황이긴 합니다. 뭐 그만큼 소비자들이 이런 뭔가 유니크한 남들과 다른 모델을 찾고 있었다, 이런 모델을 바라고 있었다라는 방증이 될 수도 있겠고요.
저는 글래디에이터의 경쟁은 우리나라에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물론 가격적으로나 뭐 포드 레인저, 랩터가 가격도 가장 근접하고 뭐 디자인은 확연히 다르지만 둘 다 디자인적으로는 이쁘죠?
가장 근접하죠.
이쁘니까 이제 고민은 많이 하실 것 같은데, 이게 딱 보니까 그 글래디에이터를 사려고 하시는 분들은 포드 레인저 쳐다도 안 보고, 포드 레인저 사시는 분들은 <laughs> 이거 쳐다도 안 봐요.
그쵸, 둘 다. 그쵸. 그쵸.
그러니까 확연히 경쟁 모델이 없고 그냥 딱 스타일이 딱 정해져 있습니다.
이거는 그냥 글래디에이터 사시는 분들은 글래디에이터를 기다리시고, 그 레인저 랩터를 사실 분들은 레인저 랩터를 기다리고 계시는 것 같아요.
맞아. 차라리 기다릴 거면 글래디에이터 사다가 너무 오래, 너무 오래 기다리니까 랭글러를 <laughs> 사시지.
아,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예, 굳이 이제 다른 픽업 트럭을 찾으시진 않더라고요.
차라리. 그쵸.
이렇게 행사를 많이 해줘가지고 소비자들이 더 좋아하는 걸 수도 있어요.
네. 그쵸.
현대기아는 이런 거 못해요. 이런 거 한번 하려면 몇백억 써야 될 겁니다, 아마.
왜요? 아, 손님이 너무 많아서?
예, 일단은 너무 많아. <laughs> 예, 일단은 그 현대차주분들이 너무 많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런 행사를 할 수 있는 브랜드가 사실 많진 않아요.
손님 너무 많지. 그치. 없죠.
예,
해봤자 이제 트랙 데이 하는 건데,
그쵸.
지프는 진짜 매력적인 브랜드입니다.
그런 거 있잖아요. 우리가 할리 데이비슨을 사는 것 중에 그래도 큰 요소 중에 하나가 커뮤니티가 발달이 잘 돼 있어요.
그쵸.
그러니까 할리를 타는 사람들끼리 친해져. 그래서 친목을 쌓을 수 있거든요.
그치, 그치.
딱 지프도 그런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지프 커뮤니티가 너무 잘 돼 있어.
엄청 잘 돼 있지.
일단 딱 지프 타시는 분들은 생긴 것도 지프야.
<laughs>
그래가지고 어우, 쟤 지프 타는구만 하면서 이제 다 친해질 수도 있고, 그런 점이 저는 매력적이지 않을까. 자,
오늘 뭐 이제 이따가는 이제 더 캠프를 더 재밌게 즐기겠지만, 오늘의 이렇게 오프로드를 시승하게 만들어준 거, 그리고 방금 이창희 기자가 얘기를 했는데, 브랜드에 대한 그 뭐지, 충성도를 높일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행사를 진행해 주는 거는 되게 좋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앞으로도 저는 지프는 항상 좋아하는 브랜드로 잘 남을 것 같아요. 막 이 브랜드가 막 첨단 안전장비가 많고, 뭐 주행 보조 장비가 막 뛰어나고, 안전성이 좋고, 막 편의 장비가 화려하고 막 이런 거와는 거리가 멀지만, 뭐 그런 거, 그러니까 대세를 따르지 않으면서 자기만의 독자적인 아이덴티티를 유지할 수 있다는 거, 그거는 지프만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어쨌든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고요. 되게 재밌는 경험이었고, 이따가 밤에 맛있는 거 먹으면서 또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